오늘은 포켓몬빵을 먹어볼 거예요. 자, 이거부터 뜯어볼게요.
누가 사준 거예요?
누가 사줬어요?
아빠요. 아빠. 빵은 나중에 먹을, 먹어볼게요. 자, 스티커 개봉하겠습니다. 하나, 얘는 이름이 뭐야?
거북왕!
거북왕이 나왔어요. 예.
예!
자, 빵도 한번 먹어볼게요.
뜯어서 먹어보세요. 다 안 먹을 거면 뜯어서 먹어봐요.
음, 안에 뭐가 들어있네요.
뭐 들어있어요?
몰라. 매워.
오빠 매운 빵이야. 파이리의 하루를 핫소스 빵.
진짜?
어.
얼마나 매운지 한번 먹어볼까요?
아, 아, 못 먹겠어, 못 먹겠어.
방금 뮤비가 먹었어.
매운빵도 있어?
자, 이번에는 피카츄.
파이리, 파이리 매,
피카츄가 그려져 있는 걸 먹어볼게요.
빵 많이 들었다. 크다, 에버, 크기가.
뜯어주세요.
영상 찍어야 되는데.
뜯어주세요. 지금 제가 지금 뭐지?
피카피카, 피카피카 달콤 앙버터 샌드빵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뒷부실이 들어가 있을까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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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뿌요!
스티커부터 뜯어볼게요. 여기 포장지에 보면은 포켓몬 친구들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이번에는 짠! 이 친구가 나왔어요.
보자. 아니부기.
아니 무기가 나왔어요. 어때요? 스티커가 거북,
거북이, 둘 다 거북이다, 맞지?
응. 응. 이렇게 두 개가 나왔지요. 이제 이 빵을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그럼 소개를 끝내겠습니다.
그럼 안녕.
시작. 좋아요, 구독, 좋아요와 구독.
좋아요, 구독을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